태준아 거울로 들어가면 힐 못 준다.
트랙 에피.
나 쳐맞는다, 쳐맞는다. 뒤에 겐지도 있다. 태준아 형 죽는다.
어디 어디요?
야!
아니 왜 왜 왜 먼저 왜 먼저 때리세요?
야, 뒤에 트레 있어.
야,
살려줘야지.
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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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<laughs>
맥크리 필. 뭐 트레 하루 종일 잡아? 맥크리 필, 맥크리 필.
아나 힐 밴, 아나 힐 밴. 죽방 가졌어, 죽방 가졌어.
하나 더 필, 하나 필.
아, 오케이, 괜찮아. 걱정하지 마. 걱정하지 마. 야, 걱정하지 마.
형들 나 힐 존나 많아.
내가 내가 널 지켜줄게.
윈스턴 짤 나이스. 빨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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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공.
떨어뜨린다, 새끼 떨어뜨린다.
야, 뒤에 겐지 재웠어.
아나필, 아나필.
태준아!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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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태준아 뒤에!
잡았어 잡았어.
아니, 겐지 졌다니까.
하나 하나 하나.
일어났어 이제.
뒤에 겐지.
몇 점이잖아.
와 진짜 지렸다 진짜로.
어.
와 진짜 이태준 킹가 킹가 에페라 제대로 마제스티 충무고.
트레 있어, 트레 있어, 트레 있어. 왼쪽, 왼쪽, 왼쪽 대기하고 있어, 윈스턴.
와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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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